인사를 인사답게 다루는 장명학입니다. 오늘은 오십 인 미만 중소기업에서 어렵게 시작한 원온원을 지속하기 위해 리더분들이 꼭 알아야 될 다섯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온원 미팅 하루 전까지 팀원으로부터 원온원 자료를 미리 받아야 됩니다. 리더가 미리 받아야 질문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자료 없이 그냥 만나면 리더가 원온원을 주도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혼내는 분위기가 되거나 서로 바쁘니까 빨리 끝내는 경향성이 생깁니다. 팀원이 사전에 작성해야 되는 원온원 자료에 대해서는 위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두 번째는 팀원에게 최대 십오 분의 시간을 주고 편한 방식으로 자랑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원온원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 팀원이 오 분도 못 채우고 자랑을 멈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리더가 준비한 질문을 해서 팀원이 최소한 십 분은 더 말할 수 있게 도와줘야 합니다. 이러한 경험이 쌓이면 팀원은 이 미팅은 정말 나를 위한 시간이구나, 팀장님은 이 미팅을 쉽게 끝낼 생각이 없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세 번째는 원온원 자료에 없는 주제는 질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리더의 예상 밖의 질문은 팀원을 당황하게 합니다. 그러면 팀원 스스로가 자책하게 되고 다음 원온원 미팅이 부담됩니다. 원온원 미팅은 깜짝 시험이 아닙니다. 서로 준비가 된 대화를 해야 신뢰가 생깁니다. 네 번째는 팀원이 리더보다 말을 더 많이 해야 됩니다. 원온원 미팅의 주도권은 반드시 팀원이 갖고 있어야 됩니다. 리더가 말을 많이 하면 피드백이란 명목으로 훈계를 하게 됩니다. 반면에 리더의 질문은 팀원이 더 많이 말할 수 있게 도와주는 좋은 도구가 됩니다. 리더가 질문할수록 팀원은 우리 팀장님이 정말 내가 하는 업무에 관심이 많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리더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서로가 인정해야 됩니다. 초기의 원온원은 성과와 고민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팀원에게는 무엇이든지 말할 자유가 있고 리더에게는 무엇이든지 듣기만 할 자유도 있어야 합니다. 중요한 건 이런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됐다는 그 자체입니다. 오십 인 미만 중소기업에서는 원온원을 잘하는 법보다 원온원을 지속하는 법이 더 중요합니다. 그 핵심은 팀원이 원온원을 주도하고 리더는 그의 성과를 지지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하는 일에 조직을 대표해서 내가 관심 갖고 있다는 사실을 정기적으로 그에게 확인시켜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팀원을 성장시키고 조직 전체의 방향성에 개인을 정렬시키는 원동력입니다.